오월 오일을 어린이날로 정한 것은 소파 방정환 선생님입니다. 그때는 우리나라가 일본에 강점되어 있을 때, 그러나 그 현실이 계속될 수 없다는 것을 어린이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어린이날을 지킨 것은 천구백이십삼 년부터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 정부가 수립된 후에 공휴일이 되었습니다. 어린이는 가정의 꽃, 미래의 희망, 국가와 사회의 기초, 새싹. 어린이는 약해 보이지만은 언제나 새롭고 싱싱합니다. 우리는 어린이들이 튼튼하고 싱싱하게 자랄 수 있도록 보살펴주고 가꾸어야 합니다. 이것이 어른들의 의무이고 부모님들의 의무입니다. 오래된 이야기이긴 합니다마는 어느 어머니가 아침 식사를 준비하기 위하여 주방으로 갔습니다. 식탁에 아들이 쓴 청구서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번 주 아빠 구두 닦아드린 것 오천 원, 엄마 심부름 세 번 한 것 삼천 원, 쓰레기 두 번 내다버린 것 이천 원, 합계 만 원. 엄마는 빙긋 웃으면서 그 밑에 답장을 썼습니다. 그리고 만 원과 함께 식탁에 놓아두었습니다. 너를 몇 달 동안 내 뱃속에 놓고 다닌 교통비, 너를 그동안 먹이고 입히고 키우는 데 들어간 의식주 비용, 내가 아플 때 밤새 울며 기도하며 눈물 흘리며 기도하던 간호비, 이 외에도 너에 대한 나의 진정한 사랑까지 전부 공짜. 아들은 얼굴을 붉히면서 그 편지를 읽고서 자기가 쓴 청구서 밑에다가 다시 이렇게 썼습니다. 위의 것은 이미 다 지불되었음. 그래서 만 원을 돌려드립니다. 엄마의 아들. 참으로 예쁜 이야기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사 절에 보게 되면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귀한 자녀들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정말 이들을 훌륭한 인물로 키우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이고 책임입니다. 따라서 어린이 주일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점검해보는 귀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젊은이들 보게 되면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습니다마는 모든 사회적인 환경과 여건 속에서 결혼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아이를 낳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찬양을 했을 때 우리 마음이 어떠했습니까? 너무나 좋죠. 정말 이 아이들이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도 하고 이것은 정말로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아이를 낳고 나서 그 어린 젊은 그 엄마나 아빠가 아이를 보면서 귀여워 죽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정말 그 모습이 너무나 예쁩니다. 이제 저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릅니다만은 이제 점점 부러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보니까 저희 집도 썰렁해졌습니다. 이제 군대 가고 결혼하고 때로 교생 실습 때문에 집 나가 있고, 그래서 보면 우리 집이 저희 집이 아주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때문에 싸울 일도 없습니다. 자식 때문에 목청 돋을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애들 많은 집 정말 부럽습니다. 제가 이제 소망교회 출신이니까 맨 처음 개척할 때 이제 예배 시간에 좀 아이들 소리가 나면은 저 목사님 소망교회 출신이야, 애들 떠들면 안 돼, 막 이랬습니다. 근데 오늘 막 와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도 별 문제가 안 됩니다. 아이들이 그렇게 움직이고 아이 소리 들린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 정말 우리에게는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아이들 많은 집이 부럽다 그러면 뭐가 부럽습니까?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애들이 많아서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화장실을 서로 먼저 차지하려고 애들이 싸웁니다. 괜히 짜증내고 고집 피울 때 화가 납니다. 많은 애들 짐 때문에 잠이 안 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애들 많은 것이 부럽습니까? 이렇게 뒤에 묻습니다마는 그래도 부럽습니다. 싸우면서 칭얼대면서 울고불고 하면서 애들은 자랍니다. 애들이 잘 자라는 것 같이 그것은 다 하나님의 은총이고 그 축복은 그런 것은 없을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하나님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해 주십니다. 정말 애들이 자라가는 것이 기쁨이고 가정에 애들이 많은 것이 제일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팔 편에 내 상에 둘린 어린 자식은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자녀를 키우는 한 어머니와 아버지가 주인공으로 나옵니다. 그 어머니는 독한 여인이었고 그 아버지는 얼간이처럼 나옵니다. 그들은 누굽니까? 오늘의 말씀입니다.
정말 세상에 가장 불쌍한 자녀들이 누굽니까? 해외 입양되어서 엄마 아빠 얼굴도 모르면서 엄마 찾아 고국으로 돌아온 다 큰 자녀들이 제일 불쌍합니다. 친권을 포기한 자기 어머니를 찾아 나는 어떻게 태어났는지, 누가 나를 낳아준 분인지 알고 싶어서 모국을 찾아왔지만은 나타나지 않고 찾지 못하고 돌아가는 자녀들이 제일 불쌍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엄마가 친권을 포기했습니까? 모성애가 강한 엄마들이 자기의 귀중한 자녀를 포기했겠습니까? 세상에 어떤 어머니가 자녀의, 자녀를 자신의 품에 키우지 않고 정말 남에게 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성경에 나오는 한나는 아들 사무엘의 친권을 포기합니다. 정말 미련한 어머니입니까? 독한 어머니입니까? 고집이 강한 어머니입니까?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고집이 강한 여인이었습니다. 한나를 봅니다. 어떤 어머니였습니까? 시집간 지 오래되었지만 애가 없어서 무시당해서 가슴에 한이 맺힌 여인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런 아들이면 그 아들에 대한 애착심이 보통이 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성전에 드렸습니다. 젖만 먹이고 젖을 떼고 난 다음에 바로 친권을 포기해버리고 크지도 않은 젖된 아이를 하나님께 드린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미련한 여인입니까? 바보스러운 여인입니까? 아니면 어떤 여인입니까? 미련한 여인도 바보스러운 여인도 아니고 차라리 독한 여인입니다. 어찌 자기가 난 아들을 키우고 싶지도 않겠습니까? 어찌 어린아이를 젖을 떼고 난 다음에 양육권을 포기해버린단 말입니까? 여러분 보고 싶지도 않겠습니까? 가슴에 품고 싶지도 않았겠습니까? 맛있는 것 먹이고 싶지도 않았겠습니까? 가르치고 싶지도 않았겠습니까? 재롱도 보고 싶지도 않았겠습니까? 한나는 아들, 그것도 자녀가 없어서 정말 이 가슴에 한을 품고 살던 여인이 아이를 낳아 양육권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서원하여 소원제를 드리는 여인, 그녀는 바보입니까? 어리석은 여인입니까? 바보가 아니라 차라리 독종입니까? 이제 겨우 세 살 박이 아이를 평생을 하나님께 바쳐버리니 한나는 참으로 독한 어머니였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보게 되면 그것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소원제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수소 세 마리, 밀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제사를 드리면서 어린 사무엘을 소원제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나는 어머니로서 독한 여인이었다면 남편 엘가나는 어떤 남편이었습니까? 엘가나는 아들에 대해서 고집스러웠습니까? 아니면 아내와 똑같이 엘가나도 얼간이었습니까? 부부는 어떤 부부가 되어야 합니까? 어느 한쪽이 독하다고 하면 어느 한쪽은 너그럽고 부드러워야 합니다. 아내와 남편 둘 다 고집스럽고 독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저 부부는, 저 집은 아내가 남편보다 더 강해라고 하면 다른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 집은 아내만 그런 것이 아니야. 남편도 똑같다. 자기만 알고 이해를 못하고 자기만 있는 집이야. 저 부부는 둘 다 똑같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저 집 근처에도 가지 않으려고, 그리고 부부가 똑같다고 고집이 많다고 하면서 정말 그렇게 멀리 합니다. 여러분, 정말 남편이 앞서가면 아내는 좀 끌어내리고 아내가 앞서가면 남편이 제재를 해야 되는데 저 집은 둘 다 똑같다라고 말하는 부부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이런 욕을 듣지 않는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나와 엘가나 이들 부부는 둘 다 강했습니까? 아니면 약했습니까? 아내가 독하면 남편은 말리기라도 했어야지 아내의 고집 하나 못 꺾는 남편이 남편입니까? 아내가 하자는 대로 하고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내가 이상한 결정 아니면 부족한 결정하면 남편은 정신을 차리고 가정의 행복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아내가 이상한 결정하고 남편에게 물어왔을 때 엘가나는 아내가 하자는 대로 다 하고 반대도 못하고 아내가 무서워서 말리지도 못하고 아내에게 주권도 다 빼앗겨버리고 아내의 행복도 지켜주지 못하고 아내에게 설득만 당하는 공초가 엘가나였습니다. 엘가나, 엘가나, 얼가나, 얼간이 남편이 바로 엘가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한나는 소중한 아들을 하나님께 바쳤습니까? 왜 엘가나도 못 말리고 바치도록 동의했습니까? 그들이 쉽게 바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이 사무엘을 드리고 계급을 얻기 위해서 바쳤습니까? 명예를 얻으려고 바쳤습니까? 아니면 직급이 올라가기 위해서 바쳤습니까? 왜 소중한 아들을 바쳤습니까? 한나가 바친 이유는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인생의 주인이 이 아이이고 그리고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되돌려 드립니다. 나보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더 잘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아들을 바쳤습니다. 아들에 대한 욕심, 나보다 더 위대한 사람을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한나 자신의 최고의 생명력과 능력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성실히 맡겨드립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신 하나님께 감사 감격으로 아들을 바칩니다. 생명의 환희와 미래의 소망과 초월적인 믿음으로 아들을 바칩니다. 한나가 그녀가 그렇게 소중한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친 것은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께 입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자신의 목숨보다 더 중요한 최고의 생명과 능력의 아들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 발에 부은 여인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향유 삼백 데나리온입니까? 아니면 돈 이천오백만 원입니까? 아니면 여인으로서 멋입니까? 아니면 패션입니까? 여인들이 가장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화장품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옥합을 깬 여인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신의 구원, 자신의 죄, 그리고 영혼을 살려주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소중한 분으로 정말 아낌없이 다 쏟아부었습니다. 바쳤습니다. 예수님의 인생의 최고 최대 소중한 자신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주인으로 고백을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린 것과 같이 한나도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아낌없이 바쳐드렸습니다. 한나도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남편입니까? 그렇게 기다리던 아들입니까? 아들 분명 소중합니다. 아들이 없어 당한 고통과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이 아들마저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아낌없이 바쳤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까지 바쳤습니다. 한나의 믿음은 바로 이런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나와 같이 믿음으로 가장 소중한 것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모아에 바친 사무엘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진주에 가게 되면 촉송들을 감아 휘도는 남강이 있습니다. 이 강은 낙동강의 대지류로 연 강수량 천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통과하는 큰 지류로 낙동강에 막대한 홍수 피해를 준 강이었습니다.
이것을 하고 유역을 가까운 사천바다로 예, 변경시켰습니다. 그런 다음에 낙동강 하류의 상습 피해를 막고 인공댐 진양호가 풍광에 좋은 관광지를 만들고 농수로도 개선하고 또 전력까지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남강은 강 흐름을 틀어서 유역을 변경시켜 일석사조 이상의 풍성한 축복이 흘러 들어온 강이 되었습니다. 이런 새로운 유역에는 과거에 없었던 축복이 새롭게 흘러내린 강변에 충만히 흘러 들어왔습니다. 진주 남강 유역이 변경되어 새로운 축복의 땅으로 흘러 들어온 것처럼 이스라엘의 구원사의 축복이 엘리 아들에게서 휘어져서 사무엘에게 기적처럼 흘러 들어왔습니다. 놀라운 구원사의 장자의 축복이 엘리 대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아니라 전혀 뜻밖의 사무엘에게 흘러 넘쳤습니다. 여러분의 구원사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흘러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엘리 대제사장들의 두 아들은 축복을 받지 못했습니까? 왜 그들에게서 축복이 건너뛰어버리고 말았습니까? 사실 홉니와 비느하스를 사무엘과 비교하면 사무엘은 홉니와 비느하스 곁에도 갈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사람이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면 그들 곁에 갈 수 없는 아주 천박한 사람이 사무엘이었습니다. 조선시대로 친다고 하면 이제 왕을 이어받을 이제 황태자 동궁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어제 보니까 영국에서 찰스 왕이 이제 즉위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칠십 몇 년을 기다렸다가 이제 즉위하는 그걸 한번 보십시오. 이제 그런 어떤 영광과 지금은 그런 권력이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정말 그 아들로, 엘리의 아들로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아주 가장 못된 일을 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그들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먹을 것을 지독하게 탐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사람을 들고 가서 삶고 있는 고기를 꺼내 먹고 제사 드린 고기를 빼앗아 날것으로 먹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동궁이라고 하는 황태자라고 하는 그 직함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무시하고 멸시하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이런 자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나도 그들을 존중히 여기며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내가 그들을 경멸하리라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그 가문에서 늙은이가 없이 모두 다 젊어서 죽게 한다는 그 말씀 그대로 그 가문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가까이 가서 섬겼습니다. 그런 사무엘을 하나님께 부르셨고 그에게 이상과 비전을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미래에 되어질 일도 사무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망한 엘리 대제사장 집을 대신하여 사무엘을 종교, 사법, 정치, 군사를 장악하는 최고의 위대한 사사로 삼아 주셨습니다. 왜 이렇게 당대의 그 권력 있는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축복을 빼앗아버리고 사무엘에게 충만하게 흘러갔습니까? 그것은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고 교만하여 악을 행했고 사무엘은 그의 어머니 아버지에게 배운 경건한 신앙을 물려받아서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그의 어머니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했습니다. 겸손하게 받들고 섬기는 사람이 사무엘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통치할 장자의 직분 사사로 삼아주시고 이스라엘 구원의 역사를 사무엘 손에 맡기셨습니다. 사무엘이 축복의 후사가 된 것은 그 부모의 신령한 신앙으로 오직 하나님만이 가정의 인생의 주인으로 알고 자신의 생명과 같이 귀한 것도 하나님께 드렸던 어머니의 신령한 신앙 때문이고, 또 사무엘도 부모님 물려주신 신령한 신앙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듣고 섬기고 순종하고 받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억하셔서 축복의 물줄기를 흘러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연세가 팔십 세 되신 이상 분 어르신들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있다면 무엇입니까? 자신의 건강입니까? 아니면 재산입니까? 아니면 치아입니까? 아니면 명예입니까? 쭈글쭈글한 얼굴에 깊이 패인 주름살만 남아있는 연세가 많이 드신 어른들의 가장 큰 기쁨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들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그분의 자랑은 돈이 아닙니다. 명예도 아닙니다. 이것은 이제는 떠난 지 오래입니다. 더더욱 옷을 잘 입는 패션도 아닙니다. 또 잘 먹는 것도 아닙니다. 그분들의 자랑은 내 아들이 내 딸이 어떤 사람이요 내 사위가 어떤 사람이다. 이것이 죽을 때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기쁨이고 자랑입니다. 내 아들이 위대한 일을 맡아서 훌륭하게 일하고 있으며 내 아들이 나라의 중요 요직에서 봉사하는 사람이다. 이것이 연세 많이 드신 분의 유일한 기쁨이며 죽도록까지 하는 자랑입니다.
그것은 내 아들을, 내 자녀를 이렇게 교육해서 우리의 가문을 이렇게 빛나는 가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한나는 어린 아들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사무엘에게 이제는 너는 이곳에서 엘리 제사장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의 섬기면서 살아야 한다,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어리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린 것이 엄마 떨어지지 않겠다고 울고 보챌 수도 있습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어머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 여기고 섬기는 자세를 배웠기 때문에 그는 울지 않았을 것입니다. 때문에 어머니와 떨어지는 것이 슬프지만은 하나님이 그보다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어린 사무엘은 어머니로부터 배웠기 때문에 그 어린 시절에 어머니와 떨어져서 성전도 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아버지, 어머니로 보여야 합니다. 찬송하고 성경이, 성경 읽는 어머니와 아버지로 보여줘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존중하고 귀중히 여기며 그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이 몸에 배어서 설사 나쁜 환경 속에 처하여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나는 훌륭한 신앙교육으로 사무엘을 만들어냈습니다. 과일의 좋고 나쁨은 가원지기의 솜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도 빛나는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들, 딸들, 손자들이 빛나는 가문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자녀들이 빛나는 가문이 되려면 교육을 잘 시키십시오. 미래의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잘 가르치십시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축복이 외면되거나 건너뛰어버린 자녀들이 아니라 사무엘처럼 축복이 돌고 돌아와 깊고 풍성한 충만하게 흘러 흘러 들어오는 그러한 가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음껏 쓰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앞길은 그 부모의 신앙교육이 결과대로 열리고 닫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우리 자녀들을 열심히 하나님께 인도하고 위하여 기도에 힘쓰며 신앙의 본을 보여서 훌륭한 하나님의 인물들을 배출하는 복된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당신의 기업과 상급으로 주신 자녀들이 있습니다. 한나처럼 기도하며 양육하게 하시고 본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으로 향하는 저의 약한 육신을 용서하시고 성령의 강권하시는 힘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의 응답과 능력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